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시황이에요. 자, 어제 미증시 보시면은 어제 제가 육백삼십, 그죠? 육백삼십 쪽에서는 매수 의견을 드렸던 거고, 그 다음에 칠백삼십 쪽에서는 매도 의견을 드렸었습니다. 저도 여기서 그냥 들어갔는데 횡보를 하다가 또 그냥 더 튀어나가 버렸죠. 그죠? 여기서 꺾여야 될 자리에서 꺾이지 못하니까 시장이 신고가를 결국에 기어나 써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구간에서 추가가 됐고, 여기서 하락한 거는 메스터 언니가 나오면서 일시적인 하락이 조금 있었던 것 같다. 여기서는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오는 부분도 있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일봉을 보시면은 신고가가 가고 있는데 오늘까지도 보면은 경제지표가 특별히 없어요. 오늘 막 미친듯이 빠진다고 해도 육백팔십, 육백육십 구간에 지지가 될 것 같고, 오늘 하나 연설 중에 주목해봐야 될 거는 옐런 재무부 장관이 다섯 시에 있는데 다섯 시에 한번 변동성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열 시에 나오는 윌러하고 윌리엄스, 에프오엠씨 이 두 사람은 아마 시장에 조금 부정적인 의견을 많이 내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요때 아마 시장이 좀 출렁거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장을 맞이하고 나면은 기술적인 내용들이 더 많이 나오겠죠. 그죠? 중요한 거는 우리 시장입니다. 자, 우리 시장인데 제가 오늘은 간략하게 지금 삼백칠십이 지지, 삼백칠십오 돌파 체크를 봤습니다. 오늘까지는 큰 움직임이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엔비디아가 이제 코앞에 다가와 있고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보여야 되는데 얼만큼 표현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만약에 여기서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은 이 기술적인 목표치에 의해서 삼백칠십이가 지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지 않나. 그래서 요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여기서 매도는 제가 고려를 좀 해볼 건데 여기는 돌파가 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더 이전 고점으로 갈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눌리면 자꾸 매수를 하려고 하는 구간에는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가 지나고 난 뒤에 위에 올라와 있으면 매도를 해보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지속적으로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봉으로 보시면은 오일 이평선이 지금 삼백칠십삼 점 칠공에 있는데 거기서 이탈이 된다고 하더라도 여기 이제 제가 노란 블럭을 일봉상에서 해놨는데 요런 라인까지는 오더라도 아래꼬리가 잡히는 그런 모습. 일단은 눈여겨봐야 될 게 삼성전자가 연속성을 가지고 상승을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제가 추천을 했던 종목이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인데 지금 차트 너무 이쁘죠, 그죠? 에이치엘비 반사이익도 가져갈 수가 있고 차트가 지금 정배열로 아주 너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확산을 조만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해보고 있어요. 제가 네패스라는 종목을 지난주에 드렸었는데 지난주 금요일에 칠 퍼센트를 갔어요, 보니까. 근데 제가 이거를 확인을 못했네요. 그날 일이 있어가지고 외부를 좀 가는 바람에. 지금도 충분히 한 번 더 매수를 해볼 만한 위치에 있다. 다시 눌렸기 때문에 네패스 아직까지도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에스케이이터닉스라는 신규 상장인데 신규 상장의 좋은 패턴입니다. 상장을 하고 그대로 위로 가서 갭 구간에서 갭을 메우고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어서 이만 오천 원 돌파와 이만 칠천오백 원 돌파까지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에요. 신규 상장주는 회사의 어떤 내용도 중요할 수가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기술적인 패턴입니다. 목표가 산정은 상당히 어려운데 단타로는 그냥 이만 오천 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고, 중기로는 제가 봤을 때 삼만 원 돌파도 한번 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오백 챌린지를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어제 골드 매도를 해가지고 좀 잭팟이 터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백 챌린지 첫날 오백구십만 원 수익을 만들어냈다. 여러분들도 잘 하셔가지고 이번에 경품 건 거 모니터 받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막 하겠다고 덤비다가 돈 까먹지 말고 차분하게 하셔가지고 정말로 매매 잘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The rhythm and me style ram thing pumping up the bass. The right can't hold me, The fire blaze, pull up my selector, hold tight, we mash up the place. Sound clash thing, we not come prepare. The rhythm and me style ram thing, pumping up the bass. Here rise, can't hold.